어, 쟤 좀 많은데 이상한 잡아야 되는데?
일 대삼 가능할 것 같은데? 가능한데?
보여줘!
일단 한 명 보내버리지. 다음 피카츄 보내버리지. 자, 이번엔 암펠리스 하고요. 진입 물건은 먹다 남은 사과밖에 없으니까 싸주고, 스텔스록 말고 암속봉이 껍질 깨기로 들어가자. 자, 상대팀은 리자몽, 암펠리스, 피카츄, 에이스번, 이상해꽃 있고요. 저희 팀은 파이어로 피카츄, 암펠리스, 에이스번, 백손모커가 있네요. 야, 파이어로 똥콘 뭐냐?
닌텐도 스위치가 아니라 얘는 쓰리디에스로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조선컴이 컴퓨터로 따졌으면 조선컴 이러는데 여긴 쓰리디에스야?
어, 여기 쓰리디에스지. 어, 연, 연번이 귀여워.
연속 자르기부터 배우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뭐야, 연번이가 원딜인데요? 이거 맞나요?
연속 자르기로 계속 때리다 보면 디, 데미지가 증가하려나?
되지 않을까요?
진짜네? 진짜였던 거임?
레전드.
오, 스톤 샤워? 스톤? 이러면 마띠는 세겠다 확실히. 바로 진화해? 껍질 깨기.
진짜 엄청 빠르네요, 암펠리스.
오, 나쁘지 않은데? 바로 도와주러 갑시다. 껍질 깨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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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리, 파이리, 파이리.
파이리부터.
리코스를 던지고.
개센데? 껍질 깨기 빨라지고요.
치지 마요.
들어가시고요. 그렇지.
점수를 넣습니다. 밑에, 밑에, 피카츄, 밑에 피카츄 재민이.
어, 피카츄? 오케이. 껍질 깨주시고 달려가서 잡았네요.
스킬 다 빠졌다.
돌아갑시다.
Let's go.
자몽열매 내가 다 먹어. 그렇지. 너 뭐야? 너 뭐야? 미쳤어? 아, 이거 이건 이건 좀.
재미 도와주러 갈게요, 지금. 아, 최대한 빨리.
아, 나 갈래요. 아니요. 싸워라. 덤벼라 이 녀석. 아, 확실히 유리하긴 하다.
아니니까 불리하네, 저희가.
껍질. 그렇지. 연속 자르기. 오, 얘도 세다.
초, 초반 개사기.
어. 원래 얘가 센 포켓몬이 아닌데
여기서 스킬들이, 여기서 스킬들이 약간 포켓몬이나 스킬들이 하위권들을 더 좋은 것 같아요.
본가에서는 어
약간 드래곤 프로보다
시저크로스 뺏어가야죠 이러면.
약간 달라. 왜 애니메이션에서 애들이 그런 거 배운지 알겠어.
와우. 덩크슛.
어, 자몽열매 먹어야지.
그 껍질 깨기가 빨라지는 게 엄청 좋아.
쫓기 좋은.
파일 아직도 사렙이야.
화산 겁니다.
어야, 피 너무 많이 찬다 여기. 근데 그럼 나가 이씨.
네, 무법자.
안 죽어 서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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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따따 따따.
<laughs> 휴, 자몽먹물에 막아주고요. 비켜봐. 얘는 잡자. 어, 그쪽 아닌데?
이분이 점수를.
잡을 수 있나?
재민님 암펠리스가 와요.
아, 나 피 없어.
어, 잡겠는데?
쟤 자몽열매 먹어주고요. 어, 땄어? 잘했어.
네, 알았어. 아니 또 얘가 왜 뭐야?
갈가부기 먹을래?
갈가부기야? 기? 아, 내 뜻.
그렇지. 암펠레스 초반 엄청 좋다. 그렇지. 쉴드 막아주고.
얘 진화했다. 이제.
이제 진화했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비킨 먹고 우리 저거 뚫러 가자. 아, 안되겠다. 태명 뭉쳤다.
냈어. 저 진화했는데 가능?
어딜 가려고 이 녀석!
마무리!
넌 뭘 먹어? 뭘 먹어? 뭘 먹어? 뭘 먹어? 뭘 먹어? 찔기기! 핫차차! 오, 개좋아! <laughs> 미친! 야, 제라오라보다 센데? <laughs>
제라오라고 했으냐?
그러니까. 저거 안돼. 저거 못 잡아. 저 안에 있으면 못 잡아.
아, 좀 더 안 돼요.
밖에 있으면 잡을만 하긴 해? 아, 잘못 썼다. 어? 단단해지는 거였네?
잠깐만, 잠깐만.
너 나가 임마. 어?
제가 저거 추격할게요.
어? 껍질 깨기. 어, 야, 이거 빠져야겠다.
어, 잠시만.
이거 빠지자, 빠지자.
좀 위험한데, 좀 위험한데?
백송모카 죽었어. 살릴 수 있나? 살려! 그렇지! 미친, 이걸 살려?
어, 어그로 핑퐁하면 하나 따겠는데, 그래도? 잘하면?
음, 얘 잡았는데?
땄다. 나이스 컷.
에이스번 바로.
에이스번, 에이스번.
그렇지! 화염볼 나이스. 너
야호! 점수 넣어버려!
빵야.
땅큰!
야, 우리 합 좋은데?
그니까요.
왜 잘 게임 잘 됨?
어, 일 대일 옴.
안쪽으로 넣어주고요.
좀 해봤는데? 잠시만.
못 가게 막아 계속. 그렇지.
뒤에 피카츄야, 재민님. F 좀.
가고 있긴 한데 느려. 감속 구간이라.
잠시만. 합류 가능, 다시. 어, 저 피카츄 있어. 아! <laughs> 저 자식, 어그로 좀 끌 줄 아는데.
죽어버리지.
복수해줘!
자, 피해주고 잡아줍시다.
피카츄? 오, 피했어? 어쩌라고. 한 번 더 껍질 깨서. 껍질 깨기가 엄청 좋다.
재민이,
이속 증가도 있고.
재민이 미니맵 봐봐. 우리 집 쪽에.
어, 에이스번 있네.
이상, 이상, 이상한 친구 하나가 있어.
그러면 앞에 있는 애들부터 다 죽이고. 자, 껍질 깨주시고 시저 크로스. 그렇지. 자, 에이스번. 어이, 잘못 눌렀다. 그냥 죽어 임마. 너도 죽어 임마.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디까지 갔나? 일로 와라. 거기 감속 구간인데 친구야. 내가 먹을 건데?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무려 삼십이 개 있어요. 이거 넣어주면 돼요. 어? 안 되지 이 녀석. 어딜 넣으려고. 어딜 어딜 어딜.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 재민이 help!
나 지금 앞쪽 빨리 와.
앞쪽에, 앞쪽에. 괴물 피카츄가 있어, 괴물 피카츄.
피카츄 약하던데?
피카츄예요. 저한테 세요. 몸이 너무 약해요. 어, 백소모가 좋다, 이렇게 보니까.
너가 그 괴물 피카츄야? 괴물이어도 안 되지 이 녀석.
여기 도괴물이 있네. 어, 저기 암펠리스.
괴라는 나물이야. 아, 이거 그냥 사십이 개 넣으러 갑시다. 무시하고 넣어. 아, 끊, 끊기네. 그럼 딜러부터 죽여 일단.
그럼 제가 넣을게요. 이제 끝내버리고.
그렇지. 가자.
좀 쏘면 되는데요, 그냥? 공으로.
응, 가자.
집중해주고.
그렇지. 쟤 궁 썼다.
페인트로.
얘 궁 쓴 상태다.
페인트로 피하고. Yes.
하지만 안 되지 궁 써도 임마. 마무리해주고.
뒤에 에이스번이 있는데 먹고 오겠습니다.
음, 난 넣으러 가야겠다. 그냥 달려, 무시해. 사십칠 개 못 참아. 그렇지. 껍질 깨고 붙으면 아, 저기 빗나가.
아, 죽었다. 까비. 까비! 어, 쟤 좀 많은데 이상하게 잡아야 되는데.
일 대삼 가능할 것 같은데? 가능한데?
보여줘!
일단 한 명 보내버리지. 다음 피카츄 보내버리지.
최강이다.
<laughs> 와, 암펠리스 되게 좋은데? 인생 챔프인가?
좋은 건 알겠는데 왜 좋은지 모르겠어.
그냥 인생 챔프야. 어이, 도망가자. 달리지 못 쫓아오지 이 녀석들. 잡을까? 근데 사십육 초밖에 안 남아서 굳이 잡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도 들게 하고. 야, 제라오라 왜 써? 얘 개세잖아. 빨리 가서 후다닥 넣고 옵시다.
맞다, 너
이십팔 초밖에 안 남았으니까.
너희 집 지켜야지 뭐해 얘들아.
지키는 사람 없지? 그럼 바로 backdoor
너희 집 지켜야지 뭐해 얘들아.
날려버리지.
점수 냠냠.
이건 또 뭐야? 죽어. 어, 피카츄 궁극기는 좀 아픈데? 껍질 깨기 도망치지.
하나 더 부셔버리고.
죽여! 죽여!
끝.
그렇지. 압도적인 승리로 마무리!
가봤네요.
와, 상대 백 점도 못 먹었어?